요즘 건설 현장에서 젊은 사람 찾아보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현장 인력 열 명 가운데 다섯 명 정도가 오륙십 대로 나타나 건설 현장의 고령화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고용 불안과 임금 체불, 근로 조건이 좋지 않은 소위 쓰리디 업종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젊은 층이 유입되지 않았기 때문인데 건설 산업 자체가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함께 일하고 있는 기능공들이 나이가 걱정입니다. 이십 명 반원 가운데 대부분이 육십 대 중후반이고 오십 대를 찾기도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이 건설 현장에서 사십 대 이하 기능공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특히 벽돌 쌓는 기술자 등 일부 기능공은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사십 대 이상이 팔십 점 일 퍼센트를 넘어섰고 그 가운데 절반 이상이 오륙십 대입니다. 숙련 기능공 부족에 따른 건설 품질 저하, 노동 생산성 저하, 재해율과 비용 증가 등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젊은 층들은 건설업 진출을 꺼리고 있습니다.